발레무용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레무용가 류진아 선생님이에요.
발레무용가는 어떤 일을 하나요?
발레무용가는 발레를 전문적으로 추는 일을 해요. 선생님처럼 여자 무용수는 발레리나, 남자 무용수는 발레리노라고 불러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발레 동작을 알고 있나요?
발레무용가님 일하시는 곳이 궁금해요.
여기가 선생님이 일하는 발레 연습실이에요. 발레 공연을 위해 열심히 연습하는 곳이에요. 발레 무용가는 발레를 하면서 다치지 않게 매일매일 스트레칭을 하면서 몸을 부드럽게 풀고 힘을 키우기 위해 근육 운동을 해요. 그리고 아름다운 공연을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발레 동작을 연습하고 관객들에게 잘 보여줄 수 있게 표현하는 법을 연구해요. 발레 공연을 시작하면 무대 위에서 관객들에게 발레로 이야기를 들려줘요. 멋진 조명 아래에서 슬픈 음악이 나오면 슬프다는 것을 몸짓으로 표현하고 밝은 음악이 나오면 가볍게 폴짝 뛰기도 하면서 기쁜 마음을 표현한답니다.
선생님은 왜 발레무용가가 되고 싶었어요?
선생님은 어릴 때 부모님 손을 잡고 백조의 호수 발레 공연을 보러 갔었어요. 그때 하얀 발레복을 입은 발레 무용가들이 음악에 맞춰 아름답게 춤을 추는 모습을 보고 반했었죠. 선생님도 나중에 어른이 되면 아름다운 춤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다고 생각해서 발레 무용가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발레무용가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발레 무용가가 되려면 무대 위에서 오래 춤춰도 지치지 않는 체력과 완벽한 동작을 표현하기 위한 끈기가 필요해요. 또 음악을 듣고 기쁨이나 슬픔 같은 마음을 잘 나타낼 수 있는 표현력을 기르는 것도 중요해요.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도 발레 무용가가 되어볼까요?